임영웅, JTBC 스포츠 예능 뭉쳐야 찬다 사 분의 깜짝 복귀. 그가 다시 한번 골을 넣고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 모두가 그의 특별한 귀환을 기대하고 있다. 트로트 가수 임영웅이 일 년 만에 JTBC 스포츠 예능 뭉쳐야 찬다 사 분에 깜짝 복고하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지난 시즌에서 사 대 영으로 승리하며 축구 실력을 증명했던 그가 이번에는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팬들과 시청자들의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했다. 일. 그날의 약속, 내가 지킨다. 임영웅은 지난 이천이십사 년 뭉쳐야 찬다 삼 분 출연 당시 자신의 아마추어 축구팀 리턴즈 에프씨를 이끌고 안정환 감독이 이끄는 어쩌다 뉴 아벤져스를 사 대 영으로 완파하며 축구 영웅으로 떠올랐다. 당시 안정환 감독과의 눈빛 교환 속에서 다음 시즌에 다시 만나자는 암묵적인 약속이 있었고 임영웅은 바쁜 일정 속에서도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먼저 나섰다. 이. 앨범 준비 중에도 포기할 수 없는 축구 사랑. 현재 정규 앨범 발매와 전국 투어, 씨에프 촬영 등으로 하루 스물네 시간이 부족한 임영웅이지만 그는 축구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포기하지 않았다. 관계자들은 이 정도 열정이면 진짜 국가대표를 해야 하는 거 아니냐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스포츠 심리학자들은 임영웅을 순간 몰입 능력이 탁월한 선수이자 팀을 조율하는 리더형 플레이어라고 분석하며 그의 축구 실력이 단순한 취미 수준을 넘어섰음을 강조했다. 삼. 뭉찬 사 분 통합 드림팀과의 역대급 대결. 임영웅의 이번 상대는 뭉찬 사 분 전체 네 개 팀의 핵심 선수들만 모은 최강 드림팀이다. 축구 팬들 사이에서는 이번엔 질 수도 있다는 우려와 진짜 클래스를 보여줄 것이라는 기대가 교차하고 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K리그에서 스물한 경기 스물일곱 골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웠던 임영웅이 이번에도 승리를 거머쥘 수 있을지 모두가 그의 활약에 주목하고 있다. 사. 가수, 예능, 스포츠 우리 오빠는 뭐든 다 해버려. 임영웅의 뭉쳐야 찬다 사 분 출연 소식에 팬덤 영웅시대는 열광적인 반응을 보였다. 앨범도 준비하면서 축구까지 오빠 건강은요 라며 걱정하면서도 가수, 예능, 스포츠 우리 오빠는 뭐든 다 해버린다며 자랑스러워했다. 오는 팔월 십일일 저녁 일곱 시 십 분 임영웅이 출연하는 뭉쳐야 찬다 사 분가 드디어 방송될 예정이다. 제작진은 감동과 극적 반전의 연속지라고 예고하며 시청률 십오 퍼센트 돌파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무대든 경기장이든 그는 노래로 감동을, 축구로 희열을 선사하는 진짜 국민 영웅이다. 안녕하세요. 축구와 음악을 사랑하는 팬 여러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민 가수 임영웅이 일 년 만에 JTBC 스포츠 예능 별표 별표 뭉쳐야 찬다 사 분 별표 별표에 전격 출연한다는 소식입니다. 이 소식은 팬들뿐만 아니라 전 국민을 들썩이게 만들며 뜨거운 화제를 낳고 있습니다.
그때 그날의 약속, 내가 지킨다. 임영웅의 이번 출연은 단순한 예능 출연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사 년 뭉쳐야 찬다 삼 분 방송 당시 임영웅은 자신의 축구팀 리턴즈 에프씨를 이끌고 안정환 감독이 이끄는 팀을 사 대 영으로 완파하며 압도적인 실력을 선보였습니다. 당시 안정환 감독과의 눈빛 교환 속에서 다음 시즌에 다시 만나자는 암묵적인 약속이 있었고, 임영웅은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출연을 결정했습니다. 앨범 컴백 앞두고도 포기 못하는 축구사랑. 현재 정규 앨범 발매와 전국 투어 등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는 임영웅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직접 뭉쳐야 찬다 사 분 출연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관계자들은 이 정도 열정이면 진짜 국가대표해야 하는 거 아니냐며 그의 축구에 대한 뜨거운 열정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축구의 영웅 김영웅, 이번 상대는 최강 드림팀. 임영웅과 리턴즈 에프씨가 이번에 맞붙을 팀은 뭉쳐야 찬다 사 분의 네 팀 핵심 선수들만 모은 최강 드림팀 별표 별표 뭉찬사 유나이티드 별표 별표입니다. 축구 팬들 사이에서는 임영웅이 이번에는 질 수도 있다는 우려와 함께 하지만 그가 진짜 클래스라는 기대감이 교차하고 있습니다. 과연 축구의 영웅 김영웅이 이번에도 승리를 거두며 사 대 영 전설을 다시 한번 증명할 수 있을지 오는 팔월 십일일 방송될 뭉쳐야 찬다 사 분에 전 국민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임영웅, 일 년 만에 뭉쳐야 찬다 사 분 출연. 안정환과의 약속 지킨다. 가수 임영웅이 일 년 만에 JTBC 국민 스포츠 예능 별표 별표 뭉쳐야 찬다 사 분 별표 별표에 출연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과 축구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뭉쳐야 찬다 삼 분 출연 당시 자신이 이끄는 아마추어 축구팀 리턴즈 에프씨로 안정환 감독의 저쩌다 뉴 아벤져스를 사 대 영으로 완파하며 축구 실력을 뽐냈던 그는 이번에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앨범 컴백 앞두고도 축구는 포기 못한다. 임영웅은 현재 정규 앨범 발매와 전국 투어, 씨에프 촬영 등 바쁜 일정 속에서도 뭉쳐야 찬다 사 분 출연을 직접 요청하며 축구에 대한 남다른 열정을 드러냈습니다. 뭉쳐야 찬다 사 분 제작진은 그를 팀워크형 천재이자 전형적인 리더형 플레이어로 평가하며 그의 출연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번 상대는 뭉찬 사 분 전체 네 팀의 핵심 선수들만 모아 만든 최강 드림팀 뭉찬사 유나이티드로 더욱 치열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축구팬과 음악팬 모두를 사로잡은 국민 영웅. 임영웅은 트로트계의 감성 제왕일 뿐만 아니라 축구계에서는 공격 본능의 신화로 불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K리그에서 득점왕과 도움왕을 모두 차지하며 축구 실력을 증명했던 그는 이번 방송에서도 노래만큼이나 뜨거운 감동과 희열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오는 팔월 십일일 저녁 일곱 시 십 분에 방송될 이번 회차는 제작진마저 눈물을 흘릴 만큼 감동과 반전의 연속이라고 전해져 많은 시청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임영웅, 일 년 만에 뭉쳐야 찬다 사 분 출연. 안정환과의 약속 지킨다. 가수 임영웅이 일 년 만에 JTBC 국민 스포츠 예능 별표 별표 뭉쳐야 찬다 사 분 별표 별표에 출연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과 축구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뭉쳐야 찬다 삼 분 출연 당시 자신이 이끄는 아마추어 축구팀 리턴즈 에프씨로 안정환 감독의 저쩌다 뉴 아벤져스를 사 대 영으로 완파하며 축구 실력을 뽐냈던 그는 이번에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앨범 컴백 앞두고도 축구는 포기 못한다. 임영웅은 현재 정규 앨범 발매와 전국 투어, 씨에프 촬영 등 바쁜 일정 속에서도 뭉쳐야 찬다 사 분 출연을 직접 요청하며 축구에 대한 남다른 열정을 드러냈습니다. 뭉쳐야 찬다 사 분 제작진은 그를 팀워크형 천재이자 전형적인 리더형 플레이어로 평가하며 그의 출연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번 상대는 뭉찬 사 분 전체 네 팀의 핵심 선수들만 모아 만든 최강 드림팀 뭉찬사 유나이티드로 더욱 치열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축구팬과 음악팬 모두를 사로잡은 국민 영웅. 임영웅은 트로트계의 감성 제왕일 뿐만 아니라 축구계에서는 공격 본능의 신화로 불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K리그에서 득점왕과 도움왕을 모두 차지하며 축구 실력을 증명했던 그는 이번 방송에서도 노래만큼이나 뜨거운 감동과 희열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오는 팔월 십일일 저녁 일곱 시 십 분에 방송될 이번 회차는 제작진마저 눈물을 흘릴 만큼 감동과 반전의 연속이라고 전해져 많은 시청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일 년 전의 전설, 사 대 영 승리의 약속을 지키러 오다. 이천이십사 년 뭉찬 삼 분 출연 당시 임영웅은 자신이 이끄는 아마추어 축구팀 리턴즈 에프씨로 안정환 감독의 팀을 사 대 영으로 완파하며 축구 실력까지 완벽하게 증명했습니다. 당시 방송 이후 임영웅은 진짜 축구선수냐는 질문이 쏟아질 만큼 그의 실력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때 안정환 감독과 나눴던 다음 시즌에 꼭 다시 만나자는 암묵적인 약속을 임영웅이 직접 지키기 위해 돌아온 것입니다. 현재 정규 앨범 발매와 전국 투어 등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그는 축구 약속을 소중히 여겨 뭉찬 사 분 제작진에게 먼저 출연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그의 열정은 이 정도 열정이면 진짜 국가대표해야 하는 거 아니냐는 관계자들의 감탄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뭉찬 사분 드림팀과의 격돌, 새로운 전설을 쓸 것인가? 이번 뭉찬 사분에서 임영웅과 리턴즈 에프씨가 상대할 팀은 역대 최강의 드림팀입니다. 뭉찬 사분의 네 팀에서 핵심 선수들만 모아 구성된 최강팀과의 대결은 벌써부터 축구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번엔 영웅이 질 수도 있다는 우려를 표하지만 그가 진짜 클래스라는 기대감 또한 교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임영웅의 무기는 단순히 실력만이 아닙니다. 스포츠 심리학자는 그를 별표 별표 순간 몰입 능력이 뛰어나고 팀을 조율하는 리더형 플레이어 별표 별표라고 분석했습니다. 그의 뛰어난 정신력과 조직력은 어떤 강팀을 만나도 흔들리지 않는 최강의 무기가 될 것입니다. 국민 영웅 임영웅, 감동과 환호를 선사하다. 트로트계의 감성 제왕이자 축구계의 공격 본능 신화인 임영웅. 그의 뭉찬 사분 출연은 단순한 예능 방송을 넘어 우리에게 감동과 환호, 그리고 스포츠가 주는 짜릿함을 동시에 선사할 것입니다. 팔월 십일일 저녁 일곱 시 십 분에 방송될 그의 활약은 이미 많은 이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임영웅, JTBC 스포츠 예능 뭉쳐야 찬다 사분의 깜짝 복귀. 그가 다시 한번 골을 넣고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 모두가 그의 특별한 귀환을 기대하고 있다. 트로트 가수 임영웅이 일 년 만에 JTBC 스포츠 예능 뭉쳐야 찬다 사분에 깜짝 복고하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지난 시즌에서 사 대 영으로 승리하며 축구 실력을 증명했던 그가 이번에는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팬들과 시청자들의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했다. 일. 그날의 약속, 내가 지킨다. 임영웅은 지난 이천이십사 년 뭉쳐야 찬다 삼 분 출연 당시 자신의 아마추어 축구팀 리턴즈 에프씨를 이끌고 안정환 감독이 이끄는 어쩌다 뉴 아벤져스를 사 대 영으로 완파하며 축구 영웅으로 떠올랐다. 당시 안정환 감독과의 눈빛 교환 속에서 다음 시즌에 다시 만나자는 암묵적인 약속이 있었고 임영웅은 바쁜 일정 속에서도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먼저 나섰다. 이. 앨범 준비 중에도 포기할 수 없는 축구 사랑. 현재 정규 앨범 발매와 전국 투어, 씨에프 촬영 등으로 하루 스물네 시간이 부족한 임영웅이지만 그는 축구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포기하지 않았다. 관계자들은 이 정도 열정이면 진짜 국가대표를 해야 하는 거 아니냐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스포츠 심리학자들은 임영웅을 순간 몰입 능력이 탁월한 선수이자 팀을 조율하는 리더형 플레이어라고 분석하며 그의 축구 실력이 단순한 취미 수준을 넘어섰음을 강조했다.
삼. 뭉찬 사 분 통합 드림팀과의 역대급 대결. 임영웅의 이번 상대는 뭉찬 사 분 전체 네 개 팀의 핵심 선수들만 모은 최강 드림팀이다. 축구 팬들 사이에서는 이번엔 질 수도 있다는 우려와 진짜 클래스를 보여줄 것이라는 기대가 교차하고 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K리그에서 스물한 경기 스물일곱 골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웠던 임영웅이 이번에도 승리를 거머쥘 수 있을지 모두가 그의 활약에 주목하고 있다. 사. 가수, 예능, 스포츠 우리 오빠는 뭐든 다 해버려. 임영웅의 뭉쳐야 찬다 사 분 출연 소식에 팬덤 영웅시대는 열광적인 반응을 보였다. 앨범도 준비하면서 축구까지 오빠 건강은요 라며 걱정하면서도 가수, 예능, 스포츠 우리 오빠는 뭐든 다 해버린다며 자랑스러워했다. 오는 팔월 십일일 저녁 일곱 시 십 분 임영웅이 출연하는 뭉쳐야 찬다 사 분가 드디어 방송될 예정이다. 제작진은 감동과 극적 반전의 연속지라고 예고하며 시청률 십오 퍼센트 돌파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무대든 경기장이든 그는 노래로 감동을, 축구로 희열을 선사하는 진짜 국민 영웅이다. 안녕하세요. 축구와 음악을 사랑하는 팬 여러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민 가수 임영웅이 일 년 만에 JTBC 스포츠 예능 별표 별표 뭉쳐야 찬다 사 분 별표 별표에 전격 출연한다는 소식입니다. 이 소식은 팬들뿐만 아니라 전 국민을 들썩이게 만들며 뜨거운 화제를 낳고 있습니다. 그때 그날의 약속, 내가 지킨다. 임영웅의 이번 출연은 단순한 예능 출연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사 년 뭉쳐야 찬다 삼 분 방송 당시 임영웅은 자신의 축구팀 리턴즈 에프씨를 이끌고 안정환 감독이 이끄는 팀을 사 대 영으로 완파하며 압도적인 실력을 선보였습니다. 당시 안정환 감독과의 눈빛 교환 속에서 다음 시즌에 다시 만나자는 암묵적인 약속이 있었고, 임영웅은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출연을 결정했습니다. 앨범 컴백 앞두고도 포기 못하는 축구사랑. 현재 정규 앨범 발매와 전국 투어 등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는 임영웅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직접 뭉쳐야 찬다 사 분 출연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관계자들은 이 정도 열정이면 진짜 국가대표해야 하는 거 아니냐며 그의 축구에 대한 뜨거운 열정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축구의 영웅 김영웅, 이번 상대는 최강 드림팀. 임영웅과 리턴즈 에프씨가 이번에 맞붙을 팀은 뭉쳐야 찬다 사 분의 네 팀 핵심 선수들만 모은 최강 드림팀 별표 별표 뭉찬사 유나이티드 별표 별표입니다. 축구 팬들 사이에서는 임영웅이 이번에는 질 수도 있다는 우려와 함께 하지만 그가 진짜 클래스라는 기대감이 교차하고 있습니다. 과연 축구의 영웅 김영웅이 이번에도 승리를 거두며 사 대 영 전설을 다시 한번 증명할 수 있을지 오는 팔월 십일일 방송될 뭉쳐야 찬다 사 분에 전 국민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임영웅, 일 년 만에 뭉쳐야 찬다 사 분 출연. 안정환과의 약속 지킨다. 가수 임영웅이 일 년 만에 JTBC 국민 스포츠 예능 별표 별표 뭉쳐야 찬다 사 분 별표 별표에 출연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과 축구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뭉쳐야 찬다 삼 분 출연 당시 자신이 이끄는 아마추어 축구팀 리턴즈 에프씨로 안정환 감독의 저쩌다 뉴 아벤져스를 사 대 영으로 완파하며 축구 실력을 뽐냈던 그는 이번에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앨범 컴백 앞두고도 축구는 포기 못한다. 임영웅은 현재 정규 앨범 발매와 전국 투어, 씨에프 촬영 등 바쁜 일정 속에서도 뭉쳐야 찬다 사 분 출연을 직접 요청하며 축구에 대한 남다른 열정을 드러냈습니다. 뭉쳐야 찬다 사 분 제작진은 그를 팀워크형 천재이자 전형적인 리더형 플레이어로 평가하며 그의 출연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번 상대는 뭉찬 사 분 전체 네 팀의 핵심 선수들만 모아 만든 최강 드림팀 뭉찬사 유나이티드로 더욱 치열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축구팬과 음악팬 모두를 사로잡은 국민 영웅. 임영웅은 트로트계의 감성 제왕일 뿐만 아니라 축구계에서는 공격 본능의 신화로 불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K리그에서 득점왕과 도움왕을 모두 차지하며 축구 실력을 증명했던 그는 이번 방송에서도 노래만큼이나 뜨거운 감동과 희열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오는 팔월 십일일 저녁 일곱 시 십 분에 방송될 이번 회차는 제작진마저 눈물을 흘릴 만큼 감동과 반전의 연속이라고 전해져 많은 시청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임영웅, 일 년 만에 뭉쳐야 찬다 사 분 출연. 안정환과의 약속 지킨다. 가수 임영웅이 일 년 만에 JTBC 국민 스포츠 예능 별표 별표 뭉쳐야 찬다 사 분 별표 별표에 출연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과 축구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뭉쳐야 찬다 삼 분 출연 당시 자신이 이끄는 아마추어 축구팀 리턴즈 에프씨로 안정환 감독의 저쩌다 뉴 아벤져스를 사 대 영으로 완파하며 축구 실력을 뽐냈던 그는 이번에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앨범 컴백 앞두고도 축구는 포기 못한다. 임영웅은 현재 정규 앨범 발매와 전국 투어, 씨에프 촬영 등 바쁜 일정 속에서도 뭉쳐야 찬다 사 분 출연을 직접 요청하며 축구에 대한 남다른 열정을 드러냈습니다. 뭉쳐야 찬다 사 분 제작진은 그를 팀워크형 천재이자 전형적인 리더형 플레이어로 평가하며 그의 출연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번 상대는 뭉찬 사 분 전체 네 팀의 핵심 선수들만 모아 만든 최강 드림팀 뭉찬사 유나이티드로 더욱 치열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축구팬과 음악팬 모두를 사로잡은 국민 영웅. 임영웅은 트로트계의 감성 제왕일 뿐만 아니라 축구계에서는 공격 본능의 신화로 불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K리그에서 득점왕과 도움왕을 모두 차지하며 축구 실력을 증명했던 그는 이번 방송에서도 노래만큼이나 뜨거운 감동과 희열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오는 팔월 십일일 저녁 일곱 시 십 분에 방송될 이번 회차는 제작진마저 눈물을 흘릴 만큼 감동과 반전의 연속이라고 전해져 많은 시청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일 년 전의 전설, 사 대 영 승리의 약속을 지키러 오다. 이천이십사 년 뭉찬 삼 분 출연 당시 임영웅은 자신이 이끄는 아마추어 축구팀 리턴즈 에프씨로 안정환 감독의 팀을 사 대 영으로 완파하며 축구 실력까지 완벽하게 증명했습니다. 당시 방송 이후 임영웅은 진짜 축구선수냐는 질문이 쏟아질 만큼 그의 실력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때 안정환 감독과 나눴던 다음 시즌에 꼭 다시 만나자는 암묵적인 약속을 임영웅이 직접 지키기 위해 돌아온 것입니다. 현재 정규 앨범 발매와 전국 투어 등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그는 축구 약속을 소중히 여겨 뭉찬 사분 제작진에게 먼저 출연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그의 열정은 이 정도 열정이면 진짜 국가대표해야 하는 거 아니냐는 관계자들의 감탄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뭉찬 사분 드림팀과의 격돌, 새로운 전설을 쓸 것인가? 이번 뭉찬 사분에서 임영웅과 리턴즈 에프씨가 상대할 팀은 역대 최강의 드림팀입니다. 뭉찬 사분의 네 팀에서 핵심 선수들만 모아 구성된 최강팀과의 대결은 벌써부터 축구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번엔 영웅이 질 수도 있다는 우려를 표하지만 그가 진짜 클래스라는 기대감 또한 교차하고 있습니다.